아니 지금 몇 시인겨? 지금 이거 불 다 꺼졌네 캠핑장에. 맞아요? 먹는 걸로 끝났어. 참기름 이거를 제 보이네요.
자, 여러분,
구운 배추 맛이 어떠요? 어우. 드디어
코골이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이 안에 지금 괴물이 있어요. 같이 확인해 볼게요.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빠바바밤 빰빰빰. 으, 전실 얼었어.
전실 놀고 여기 보세요. 모자도 다 얼었어요. 여기 지금.
네, 갑시다. 어, 일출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지금 이십이 분이거든. 이게, 이게 줌, 이게 게을러, 이게. 해뜨기 삼십 분 전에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산악구보를 한번 실시해 보겠습니다. 전방 위치로. 해, 해, 해. 준비 운동은 올라가서 하겠습니다. 히끄무리! 아침이라 정신이 없네. 여러분들에게 일출을 보여주고자 열심히 하는 히끄무리 티비. 우리 박복지 대장이 아침부터 저희를 깨웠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턱 있어요.
아, 우리 슬라브 선생님 지금 잠결에 올라가는 중입니다. 요때 빨리 스포트 올려야 돼요.
자, 힘을 내세요.
빨리 빨리 옵니다.
저 높은 산들에서 내려온 이 강들이 쭉 지나서 바다로 올라갑니다.
여기도 멋있어. 네, 어서오세요 여러분. 오늘 제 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이곳 양양군에 있는 저의 별장인데 어, 오늘 취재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어디 소속이세요?
히끄무리입니다.
네, 어, 네, 어디 소속이십니까?
히끄무리 티비. 아, 저 언더이스.
아, <laughs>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일단 오늘 절 취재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고, 감사하고 어, 오늘 이곳에서 잠시 후에 내려가서 맛있는 음식도 제가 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는 제가 하기로 돼 있는 것 같은데.
닥쳐!
저 배경에다가 산이
진짜 안 춥나?
독수리는 안 추워요.
와, 대박이다.
와, 진짜 크다. 비행, 비행기인데? 아, 그러니까 엄청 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이시죠? 계속 선회하는 게, 저게 너무 멋있다, 선회하는 게.
저 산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와서 슬로우지 딱 머리 차가면 컨텐츠 하나 나오지. <laughs>
멘트 하네.
<laughs> 예, 일찍 올라와서 해 뜨는 거 봤어요, 저희.
네.
네, 여러분, 히끄무리 우리 새 멤버 잘 자고 저희 이 구탄봉 전망대에 올라와서 오늘은 일출을 좀 봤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있죠, 우리 일출.
네, 나, 이 겨울이다 보니까 해 뜨는 위치가 살짝 바뀌어서 네, 소나무에 살짝 게렸어.
네. 네.
네.
네, 해가 살짝 게렸어.
소나, 네, 소나무에 살짝 가려가지고, <laughs> 개려가지고 해 뜨는 걸 조금 못 보긴 했는데, 그래도 와, 이쪽에 보이는 산들이랑 쫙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힐링이었습니다.
아쉽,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어, 어제 자는데 새벽 세 시경이었죠. 전 멧돼지가 온 줄 알았어요. 멧, 진짜로 멧돼지가 온 줄 알고 눈이 딱 떠졌는데 코골이야, 누군가에. <laughs>
나는 설마 설마 했어. 이 거리상으로 한 진짜 몇십 미터 되거든.
진짜로.
이게 만약에 주택가였으면 빌라 한 세네 채 정도 거리인데 와, 이게 들려.
진짜.
코골 소리가 들려.
진짜.
그런 대회 같은 거 없나?
코골이 대회요?
주파수, 코골이 주파수 대회 말이야. 주파수, 로우 주파거든 또.
이제
코골이를 서브 베이스로 해.
코가 부어 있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소리가 좀 컸던 것 같아요.
딱 쳐!
그 미래의 슬로지 와이프는 잘 아셔야 돼요. 혼수로다가 코골이 수술하고 가야 돼요. 와이프 아주 고통스럽겠어.
<laughs> 아, 근데 진짜로 나는 같은 침대 같은 방에서 자라 그러면 어우, 상상이 안 돼, 진짜.
또 힘드시면 저희가 모아 모아서 후원금 받아서 아니면 저희가 직접 시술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가 알겠어. 꼬챙이 같은 걸로 다 그냥. <laughs> 그리고 저기 이렇게 밖에 나오실 때 아웃도어 하실 때는 저 롱패딩은 웬만하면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까 영상에 못 담아서 아, 뭐, 못 담아서 아쉬웠는데 굴를 뻔했어요, 산에서.
큰일 나요.
제가 처음에 오자 도착하자마자 설마 했는데 롱패딩을 입고 왔어요. 내가 무슨 아웃도어 롱패딩을 입고 와 이랬는데 에휴 이게 멋있는 거요 이러더라고.
제가 그랬다고요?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이렇게 병신을 만들고.
딱 쳐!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히크!
못 온다고 못 온다고.
에이야, 야야야. 이놈 새끼! 인사 인사하세요. <laughs> 올라오기 힘들지 않은데 이 정도 전망이면 참 좋은. 예, 진짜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들릴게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 지금이 딱 그 산방 기간이어서.
음. 네. 산불 조심 기간이죠.
네. 저는 왜, 왜 이렇게 통제를 하지라고 했는데, 우리가 불을 내는 것도 있지만 사람이 그 Only the Brave 영화 보면은 산 불 붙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더라고. 팔십에서 백 정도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사람 고립되면 그냥 가는 거예요. 되게 무섭더라고, 영화 보고. 그래서 나는 산불이 위험하구나를 깨달았어. 알겠냐?
나는 알고 있어요.
대엠배 끊으란 말이에요, 대엠배를.
담배를 산에서는 안 핍니다.
그래도 끊으란 말이요. 말이 많어. 응? 아침 햇살이 어떤가?
아주 따뜻합니다.
예.
네.
한복을 입으신다고? 한복을 참 좋아하네.
집안 결혼식이면 한복 입어야지.
여지없이,
그게
여지없이 아침을 준비하는 미로루치의 모습. 저는 이거 팥죽 챙겨왔어요. 지금 박복지가 우유를 데피고 있어요.
네, 우유 데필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유는 끓면서
일본에서 사온 이런 국?
응. 어, 아.
네, 요걸 넣으면 국이 돼요.
얘 또 국도 끓이시고.
국이고 이건 파스타인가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뭐 스프, 파스타 스프 뭐 그런 거 같.
안에. 네. 저는 아재이기 때문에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돼요. 그래서 쇠고기 볶음밥이랑 계란국이랑 가지 된장이랑 이거 무슨 스프인지 모르겠어. 저 스프랑 계란까지 그냥, 응? 구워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 저 청년들은 빵에 그냥 우유 한 조각이면 돼요. 언제부터 코쟁이 음식을 먹었다고 그냥 <laughs> 어? 항상 음식 잘 챙겨 먹고 다녀야 돼. 밖에 추울 때는 말이에요.
빵 하나만 더 주세요. 음, 아, 이거 맛있네.
일본에서 사온 일본 캠핑 매장에서 여기다 넣어서 먹는 거야. 이렇게 넣으면 안에서 커피가 쫙 돼서 위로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여기 넣으면 맛이 약간 스트롱한 거고 여기 마일드하게 먹는 거.
음.
다 되면 이 백을 닫고 여기 돌려서, 응? 선생님? 어, 자르는 거네?
아.
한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커피가 나왔습니다. 네, 우리 박하진 씨가 <laughs> 난로에 머리를 타가지고 급하게 미용 중입니다.
여러분, 자연의 것은 이렇게 한순간에 가버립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데미지가 크네요.
이러, 이러다가 왼쪽 오른쪽 밸런스 다른 거 아니야, 머리?
다르지.
다, 이미 달라졌어요.
이미 달라.
어쩔 수 없어요. 자, 느껴지세요?
티, 티 안 나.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겨울 되면 한쪽 정도는 시원해도 돼.
너만 알아.
<laughs>
그래요, 땀 티나.
아, 아, 비닐을 여기까지 내리고 있을 걸 그랬어. 딱 쳐! 일단 저는 철수하겠습니다.
잘가, 배신자.
갈게. <laughs> 미안해. 갈게. 형님 갈게요.
응, 안녕.
어, 간다, 형. 그죠?
네.
어, 갈게.
안녕.
야비야.
안녕.
네넴.
네, 히끄무리 저희 정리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슬로우가 먼저 도망가겠다고 또 하네. 오늘 도망자 두 번째 도망자. 어.
두 번째
여자친구를 만나러 도망간다. 예.
선생님?
같이 저녁 먹기로 했는데 여자친구 만나러 먼저 도망간대. 예.
아니.
히끄.
우리.
예, 안전하게 귀가하겠습니다. 잘가. 예.